14강 2번입니다. 자, 스테펀 콜버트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이야? Political satirist. 그랬지? 그래서 이때 satire라는 표현이 풍자라는 뜻인데 satirist 하면 풍자가. 그리고 political은 알죠? 정치에. 예. 그래서 단어 하나 정리하시면 satire 하면 얘가 명사로서 풍자 또는 풍자하다 이런 표현이 된다. 자, 이 사람은 이거이자 뭐였어? 이 사람이야. host는 뭐야? 진행자라는 뜻이에요. 뭐라고? Colbert Report라는 것의 진행자인 이 스테펀 콜버트라는 사람이 commented 뭐했어? 언급을 했다. 그렇지? 자, 뭐 하는 동안에? During an interview. 인터뷰 동안에. 자, 뭘? On the importance of laughter in tense times. 그렇죠? 이때 tense라는 표현부터 정리하시고 tense는 긴장한, 긴장된 이라는 뜻이고 그다음 in tense times는 뭐야? 긴장된 시간, 순간 이라는 곳에서 웃음의 중요성에 관해서 코멘트를 했다. 그래서 코멘트의 뜻이 뭐야? 네, 언급하다, 말하다. 그지? 노 코멘트 들어봤어? 말하지 않겠어. 이런 표현이잖아. 그래서 말하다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됐습니다. 여기서는. 자, 다음 you can't laugh and be afraid at the same time. 됐죠? 자, 당신은 두려워할 수도 없고 뭐예요? 웃을 수도 없고 두려워할 수도 없어. 즉, at the same time, 동시에. 그냥 동시에 두 개를 할 수는 없다. 즉, 내가 두려운 순간에 웃어버리면 두려움이 없어진다. 이렇게 되겠지. 라고 he said, 그가 말했습니다. And he'd be right. 그랬는데, 서로, 이때 he'd는 뭐랑 뭐랑?
동사
네, 보통 would로 생각하시면 돼요. He would be right. 자, 그의 말이 맞을 거야. 이런 표현입니다. 자, 그래서 laughing actually released endorphins. 그렇죠? 자, 웃음이라는 것은 실제로 release 그래서. 자, release 뜻이 뭐야? 네, 분비하다. 그지? 엔돌핀은 알겠죠? 네. 그래서 엔돌핀을 분비합니다. They, 그것들은, 이때 그것들은 뭐야? 앞에 있는 endorphins가 되겠지. 복수니까, 이렇게. Are released. 어떻게 돼요? 분비가 되어진다. 수동이니까 뭐 하려고? To mask 하기 위해서. 되겠지? 그래서 이때 to mask는 to부정사의 아직도 모르겠어?
목적.
네, 부사적인 용법의 목적. 해석은 어떻게 하자? 뭐뭐 하기 위해서. 그래서 같은 편 말이 뭐라 했어?
이유가 있으시면.
그치, in order to나 so as to 이렇게 바꿀 수 있다 그랬지? 자, 마스크란 표현은 우리가 마스크를 쓰다잖아. 즉 가리다, 숨기다 라는 뜻이에요. 감추다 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고통을 감추기 위해서. 자, 그 다음에 소리야, 이렇게 명사 뒤에 주어의 동사 이렇게 나왔네. 그지? 그러면 뭐 해야 돼? 묶어서 수식을 해야겠죠. 그죠? 그래서 뭐가 생략돼 있어? that이라는
아,
그렇지. 목적격 관계 대명사 이렇게 생략되어 있다. 자, 우리가 뭐는 일으키는 누구에게? To ourselves. 우리의 자신에게 일으키는 뭐다? 고통이라는 것을. 자, 뭐 할 때 고통이 일어나? <coughs> As our organs. 이때 organ의 뜻이 뭐야?
평,
응.
장기,
네, 우리의 장기가, 인체 장기가 are being convulsed. 그랬지? 이때 convulsed의 뜻이 뭐야? convulse가 경련을 일으키다. 근데 경련이 일으켜지고 있을 때.
시,
네, 그래서 이때는 be 플러스 being의 pp가 이렇게 나왔어. 자, 그럼 be 플러스 ing는 진행형, be 플러스 pp는 수동태.
네,
그래서 이런 건 진행 수동태. 진행형은 하고 있다, 수동태는 되다, 해석하면 되고 있다. 그래서 우리의 장기가 경련되고 있을 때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이때 as는 접속사이니까 뒤에 주어 동사 형태가 나오고 이 진행형 접속, 수동태, 진행 수동태 형태 잘 기억하시고요. 자, we like laughing. 자, 우리는 뭐해? 좋아하는데 뭘 좋아한대? 웃는 걸 좋아해. For the same reason. 똑같은 이유로. 자, runners like running. 그렇지? 자, 여기에서는 reason 뒤에 뭐가 생략돼 있어? Why라는 관계 부사가, 이유는 뒤에 완전한 문장이 왔으니까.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달리는 사람이 달리기를 좋아하는 똑같은 이유로 우리는 웃습니다. 되겠지? 웃음을 좋아합니다. 되겠고요. 그다음 it feels good. 자, 그것은 기분이 좋아져요. 그것이 뭐야?
뭐,
그렇지. 웃음, laughing이 되겠지? But, 하지만, 그래서 이때 이게 지금 순서 삽입 문제인 거고, 그래서 이때 but이라는 역접의 연결사가 내용을 또 바꿔주고 있죠. 그지? 하지만 we've all had. 자, 우리 모두 뭐 해왔어? Experience of laughing so much. 해야 돼. 그래서 우리가 웃음의 경험을 너무나 많이 가져와서 이렇게 돼. 그래서 we want to stop. 우리는 그것을 원하는 거야. 원한 적이 없어. 있어. 그것이 뭐하는 걸? stop. 멈추기를. 그지? 자, 근데 여기서는 이 stop을 가지고 to stop이라고 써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Want it to stop. 이렇게. 또는 want it stop 됐다는 것이 좀 애매한 상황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that이라는 접속사가 이렇게 생략되어 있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은 뭘 정리해야 돼? 요거와 요거를 묶어서 같이 정리해야겠지. 그럼 우리가 이 so that은 해석 어떻게 해야 돼요? 너무, 그렇지, 뭐뭐해서 뭐뭐하다.
너무,
그래서 we want it to stop 해야 되는데 그냥 want it stop이라고 쓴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써도 지들은 이해하니까. 자, because it starts to hurt. 뭐야? 뭐 때문에? 그것이 너무 아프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지? 그래서 아프기 시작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이, 즉 웃음이 멈추기를 원한다. 그럼 되겠죠? 그랬던 경험을 가지고 있다. 되겠죠? 자, like a runner. 자, 그래서 너 달리는 사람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됩니다. 잠깐 이걸 하기 전에 앞에 있는 해석을 다시 한번 합시다. 뭐냐면, 이때 so that 구문의 해석을 하라고 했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가 뭐 했어? 웃음의 경험을 아주나 너무 많이 해서, 그래서 우리는 뭐야? 그 웃음이 멈추기를 원한 경험이 있다라고 했잖아. 경험이 있다. 그지? 근데 그런 경험이 있어서 그냥 원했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돼요. 그렇죠? 아니면, 여기서 너무나 많이 웃어서 우리가 그것이 멈추기를 원하는 경험을 가졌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것도 괜찮겠죠? 자, 다음 like the runner. 자, 러너와 같이 the hurt, 그 아픔이, 이때 hurt는 여기에서의 hurt는 동사이고 여기에서 hurt는 명사입니다. 그래서 그 아픔, 통증이 actually began earlier. 실제로는 더 일찍 시작을 했어. But 하지만 thanks to the endorphin, 엔돌핀 덕분에 we didn't feel it. 우리는 그걸 느끼지 못하는데 until later, 언제? 나중에까지 느끼지 못했다라고 하면 되겠죠. 자, it is the high. 그래서 we get from endorphins. 그랬죠? 자, 그래서 그것은 뭐 하는 거야? high야, high. 이때 high는 이거 설명하고 싶지 않은데. 이때 이 high는 행복감이라는 뜻이에요. 행복감. 뭐로부터는 we get from endorphins. 그랬죠? 이렇게. 그래서 이때는 또 명사 뒤에 주어 동사니까 목적격 관계 대명사 이렇게 생략되어 있다. 자, 다음에 그리고 그것이 그 엔돌핀들이, 이 엔돌핀을, 이 high가, 이때는 which의 선행사를 한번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이 which의 선행사 앞에, 그러니까 which 앞에 endorphins라는 복수가 있잖아, 그치? 그러면 뒤에는 수일치를 뭘로 해야 돼? 복수동사를 써야겠지. 그래서 continue라는 복수를 써야 되는데 s를 썼어. 그러면 이거는 endorphins가 선행사가 아니라는 이거지. 그럼 이때 which의 선행사는 the high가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그 행복감이 continues, 왜? 지속이 됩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죠. 자, 뭐 후에도 after the laughing had ceased. 그 웃음이 뭐 하는 거야? 멈춘 후에도 하면 되겠지. 응.
자, 그 다음에 뭐요? 만든다. 그랬죠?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또 정리할 어법은 it, that, 오.
강조.
여기다가 하지 말고 여기다가. 자, 그래서 이때 make는 동사잖아요. 그러면 앞에가 뭐가 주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나간 거지. 그럼 주어는 뭐요? 이 the high가 주어가 되는 상황이에요. 그죠? 그래서 바로 이 행복감이 뭐 한다고? Makes it hard to be afraid at the same time. 그죠? 자, 어렵게 만드는데 이때 또 하나 정리할 게 it이야. 이때 it은 뭐요? 에이, 동사 뒤.
아,
그래서 동사 뒤에 목적어니까 뒤에 있는 to be가 뭐야? 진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때 컴마에 컴마 as Colbert says는 이렇게 끼어 들어간 말. 알겠어? 콜버트라는 사람이 말을 한 것처럼 말하듯이, 자, 뭐 하는 거야? 우리가 동시에 두렵게 하는 것을 어렵게 만듭니다. 되겠죠? 그죠? 뭐라는 게 그 high가 행복감이. 알겠어요? 근데 행복감은 어떤 행복감이야? 우리가 엔돌핀으로부터 얻는 행복감이. 맞죠? 그 다음에 그 행복감은 또 어떤 행복감이에요? 자, 우리가 웃음을 멈춘 후에도 지속이 되는 그 행복감이. 알겠어요? 바로 어렵게 만드는데 뭘 어렵게 만들어? 우리가 동시에 두렵게 하는 걸 어렵게 만듭니다. 그렇죠? 오케이? 자, 그러면 뒤에 있는 부분 한번 빠르게 한번 정리해 봅시다. 자, 스테픈 콜버트라는 사람이 political satirist이기도 하고 and the host of the Colbert Report의 자, 이 진행자이기도 한데 commented 말했어. 뭐를? 인터뷰 동안에 뭐에 관해서? 자, the importance of laughter. 그죠? 어디서? Tense times. 긴장된 상황. 즉 뭔가가 두려운 상황, 이런 상황이 되겠지? 자, you can't laugh and be afraid at the same time. 동시에 할 수 없습니다. He'd be right. Laughing actually release 뭐라고 했어요? 어? 분비하다, 배출하다. 오케이? 자, 뭐를? 엔돌핀을. They are released. 그래서 그것들이 배출이 돼. 그죠? 분비가 되어지는데 뭐 하려고? 감추기 위해서 그 고통을, 어떤 고통이야? 우리에게 일으키는, 야기하는, 우리 자신에게 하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뭐 할 때? 이때 애든 때, 그 장기들이 경련이 되어질 때 하면 되겠죠? 그래서 be, being, pp 이런 걸 진행 수동태. 자, we like laughing. 웃음을 좋아하는데 at the same reason 하고 뒤에 뭐가 생략돼 있다 이렇게 why라는 관계부사. 얘네들이 이런 걸 좋아하는 것과 똑같은 이유로. 왜? 좋으니까. 그치? 그래서 but we've all had the experience. 경험인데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봐봐. 경험.
너무 많이 웃어서 뭐가 생길 수 있다고? 접속사 that이야. 우리는 그것이 멈추기를 바랬던 경험 이렇게 합시다. 알겠어요? 자, 왜? 그것이 아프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지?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웃었던 경험 있어요, 없어요? 자, like the runner, 러너처럼 the hurts actually begin earlier, but thanks to the endorphin, we didn't feel it until later. 자, 원래는 아픔은 통증은 더 일찍 시작을 했지만 엔돌핀이 그걸 숨겼다는 거지. 왜? 엔돌핀이 뭘 줬으니까? High를, 행복감을 줬잖아. 자, 뭐였어? 이것이 웃음이 중지된, 네, cease 얘기 안 했네? cease의 뜻이 뭐야? 네, 멈추다, 중지하다. 그래서 멈춘 후에도 계속되어지는 이 엔돌핀으로부터 얻는 우리 그 바로 행복감이, 그래서 이때 뭐야? 이 that 강조구문 뭐한다? Make it hard, 어렵게 만드는데 이때 it은 뭐라고? 다 목적어. 그 다음에 to be afraid at the same, 동시에 두려워하는 것을 어렵게 만든다 라고 컬버트라는 사람이 말을 합니다. 되겠죠? 됐어요?
네.
오케이.